안녕하세요, 리아루아예요. 오늘은 정말 특별한 비누를 만들어 봤는데요. 바로 크리스탈 꽃비누를 만들어 봤어요. 마치 크리스탈 속에 꽃이 있는 느낌이죠? 자, 그럼 이 크리스탈 꽃비누 만들러 가보죠.
아, 머리가 이상해. 아, 더워. 저런 저런. 자네, 더운가? 시작하기 전에 좋아요, 구독 눌러주면 더위가 싹 사라질 거야. 아!
먼저 투명한 비누 베이스를 준비해요. 이거는 인터넷에서 구매했습니다. 이제 도마를 준비해서 이 비누 베이스를 잘라주면 됩니다. 자, 그럼 잘라볼까요? 이렇게 깍두기처럼 작게 잘라주면 됩니다. 계량컵을 준비하고 계량컵에다가 비누 베이스를 넣어주세요. 그리고 전자레인지에 30초 돌려주세요. 이렇게 비누 베이스가 녹았으면 잠시 식혀주고 그 다음 플라스틱 투명컵을 준비해주세요. 그리고 녹은 비누 베이스를 이 투명컵 안에 슉 넣어줍시다. 눈으로 봤을 때 이 정도가 충분해요. 이제 숟가락을 이용해 안에 기포를 터트려요. 만약 터트리지 않고 그냥 냅두면 모양이 지저분할 수 있어요. 다 터트렸으면 냉장고에 30분 정도 굳혀요. 그 다음 조각꽃을 준비해주세요. 이건 다이소에서 조각꽃인 줄 알고 샀는데 알고 보니 비누꽃이더라고요. 사실 이걸로 만들면 안 되긴 하는데 준비한 게 이거밖에 없으니까 이걸로 그냥 해줍시다. 혹시 만드실 거면 조각꽃을 준비해주세요. 일단 이 꽃 꼭다리를 빼줄게요. 자, 빼주었습니다. 뭔가 좀 허전하죠? 자, 이제 냉장고에서 이 컵을 꺼내왔는데요. 비누가 어느 정도 굳어있는 상태예요. 여기 안에다가 이 꽃을 꽂아주면 됩니다. 이렇게 딱 가운데에다가 잘 꽂아주세요. 다시 계량컵을 준비하고 여기다가 비누 베이스를 꽤 많이 넣어주었어요.
이거는 양이 많기 때문에 전자레인지에 1분에서 1분 30초 정도 돌려주었어요. 이렇게 다 녹았으면 잠시 식혀주고 투명컵 안에 모두 부어줍시다. 너무 확 부으면 기포가 크게 생길 수 있기 때문에 천천히 부어주세요. 위에가 굳어있으면 살짝 건져내주고 기포를 펑펑 터트려줘요. 근데 기포가 자꾸 올라오네.
Oh my god!
아무튼 여러 개 만들어 주었어요. 이제 냉장고 위쪽에 넣고 1시간에서 2시간 정도 굳혀줍시다. 냉장고에서 빼왔는데요. 다 굳은 것 같아요. 이제 빼볼게요. 일단 칼을 이용해서 위쪽 가장자리를 긁어주세요. 가위를 이용해서 살짝 잘라주고 이 정도 살짝 잘라주기만 하면 돼요. 그리고 손으로 투명컵을 벌려서 안에 공기가 들어가게 해줘요. 커터칼을 준비한 다음 조심조심 잘라줍시다. 막 과격하게 뜯어내려고 하지 말고 정말 조심조심 잘라야 돼요. 날카로우니 손 조심하고요. 이제 이쑤시개와 자를 이용해서 팔각형을 그려줄게요. 이제 칼로 표시한 부분을 잘라요. 자, 이렇게 팔각형으로 잘랐으니 위쪽도 잘라야겠죠? 위쪽도 아까처럼 자를 대고 그려줍시다. 다 그렸으면 칼로 잘라요. 이렇게 다 만들었는데요. 빛에다 비춰보면 진짜 예뻐요. 이렇게 크리스탈 꽃 비누 완성! 더 재미있고 창의적인 만들기가 있다면 댓글로 남겨주세요.
꾸꾸야, 꾸꾸야. 오랜만에 꾸꾸가 등장하죠? 아이고 예뻐.
꾸꾸야. 제가 이따가 손을 씻을 건데요. 이렇게 꾸꾸를 찍는 건 손을 씻을 만한 이유가 있어서 찍는 겁니다. 꾸꾸야. 꾸꾸. 저희 꾸꾸가 굉장히 나쁜 습관이 하나가 있어요. 앞으로 그 모습을 보게 되실 거예요. 꾸꾸야. 자, 밥. 꾸꾸야, 밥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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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꾸꾸야, 밥. 밥 먹자. 밥 먹자. 밥 먹어. 밥 먹자. 안 먹을 거야? 꾸꾸야. 엄마 손이 더 맛있어? 응? 빨리 밥 먹자. 아까 먹었잖아. 어머머. 아이고, 이거 안 돼. 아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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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안 돼, 안 돼, 안 돼. 꾸꾸야, 안 돼. 또 시작됐어. 안 돼, 안 돼, 안 돼. 어머, 어머! 꾸꾸야. 이렇습니다, 여러분. 꾸꾸가 자주 이렇게 밥그릇을 뒤집어요. 꾸꾸야. <laughs> 더러워진 모습. 또 뒤집으려고 그래. 어우. 꾸꾸야, 이게 뭐야, 이게. 왜 자꾸 뒤집어. 와. 맨날 버리는 게 반이야. 여기 밑에 다 버리는 거예요, 지금. 손이 더러워졌으니 손을 씻으러 가볼게요.
꾸꾸야, 이게 뭐야. 또 뒤집어놨어.
손을 씻어봤자 소용이 없어. 쌤, 질문 있어요.
뭐든 물어봐.
좋아요, 구독은 어떻게 누르나요?
요 버튼과 요 버튼을 누르면 돼.
아!